1일 이내 주요 경제 뉴스 중 상위 주요 기사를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연봉 1억 7천만 원 정도면 오케이. 의대로 탈출하는 공학인재 잡으려면 공학인재의 의대 이탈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연봉 1억 7천만 원 이상이면 인재들이 공학계열에 남을 생각이 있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기업들은 더 나은 대우와 주 52시간 예외 등 유연한 근무 환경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올해 주요 기업과 대학에서는 재미있게 공대에 다니고 있음에도 부모님과 주변의 의대 가라는 압박이 매번 이어진다는 학생들의 불만이 속출했습니다. 기업들은 맞춤형 교육과정 도입, 주 52시간제 개편, 낡은 교육과정 혁신이 시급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급한 과제는 1. 기업 현장에서 필요한 실전형 교육 강화, 2. 근무유연성, 3. 처우상향 등으로 요약됩니다. 이 흐름을 막지 못하면 엔지니어 인재 유출로 국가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이익 내년 3배로 뛴다. 10년에 한 번 오는 슈퍼사이클 진입. 내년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이 큰 폭의 이익 성장을 이룰 것으로 전망됩니다. 증권가는 내년 DRAM 가격이 3배가량 오르고 인공지능 서버용 HBM32 등 첨단 메모리 수요가 급증하면서 2018년 이후 최대 실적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수요의 중심에는 대규모 AI 인프라 투자가 있습니다. 특히 DDR5, HBM 메모리 등 고부가 제품이 실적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대신증권, NH투자 등 여러 증권사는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이 최대 30조 원에 이를 수도 있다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10년에 한 번 오는 슈퍼사이클 진입이라며 투자주의와 기회를 함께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반도체 말고 더 달릴 종목 물어보니 조방원금아 기억하세요. 국내 증권가에서 반도체 말고 다음 주도주는 무엇인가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조선, 방산, 원자력, 그리고 금융, IT 종목을 의미하는 조방원금 R을 기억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증시 상승을 이끈 반도체 이후 대외 정책 이슈와 금리 변화에 따라 정부 수주가 몰리는 방위산업, 친환경 정책에 따른 원자력, 그리고 금리 수혜주로 꼽히는 금융권이 새 주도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내년엔 국내외 정책 변화, 산업 트렌드 전환에 따라 투자 유망 분야의 지각 변동이 전망됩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AI가 투자하는 ETF 대 AI에 투자하는 ETF. 수익률 승자는? 최근 미국 증시 상장 지수펀드 ETF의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AI가 고른 종목에 투자하는 ETF와 AI 기술주에 투자하는 ETF 중 실제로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최근 시장 데이터에 따르면 AI 기술주에 투자하는 ETF, 즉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등 실리콘밸리 기반 기술주를 담은 상품의 수익률이 AI가 직접 종목을 고르는 ETF 상품보다 2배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투자 알고리즘보다 기술 트렌드를 이해하고 실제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당분간은 더 유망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상품 구조 및 편입 종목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소액 채무 털고 버티면 그만, 누가 성실하게 돈 갚겠나. 신용사면 역차별 논란. 마지막 뉴스입니다. 이재명 정부 신용사면 정책에 대해 역차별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행 신용사면 제도는 개별 대출건 단위로 연체 기록이 사라집니다. 적은 금액만 상환해도 곧바로 연체 이력이 삭제돼 신용점수 상승은 물론 곧바로 신용카드 발급과 은행 신규 대출이 가능합니다. 반면 성실하게 모든 빚을 갚은 상환자는 5년 가까이 연체 이력이 남는데 이런 점이 불공정하다는 지적입니다. 실제 신용사면자 다수는 대부업, 카드론 연체부터 부분 상환해 신용점수 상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국금융연구원은 무분별한 신용정보 삭제는 전체 시장의 신용위험을 키워 앞으로 대출금리 인상 또는 채무불이행 증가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향후 제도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무리입니다. 이상 2025년 10월 27일 주요 경제뉴스 5건을 요약해 전해드렸습니다. 엔지니어 인재 유출, 반도체 슈퍼사이클, 새로운 증시, 주도주, AI ETF 투자 트렌드, 신용사면 논란 등 한국 경제의 흐름을 선도할 이슈를 종합적으로 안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